그런데 제가 내란 특검에 경고합니다. 이것은 이 그 사태, 그러니까 내란, 이 역사적인 이 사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형 혹은 무기 구형을 해야 된다.
나는 무기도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역사에 남겨야 된다. 무기도 받아들이기 힘들다 것이다.
기본적으로 사형하고 무기밖에 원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제 판결을 나중에 어떻게 내릴지는 몰라도 일단 검찰은 특검은 당연히 사형을 구형해야죠.
그런 말씀드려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러니까 판사가 그런 고민을 할지 모르겠는데 특검 사형을 구형해야지.
판사가 나중에 조금 봐주는 건 뭐 두 번째라도 특검은 무조건 사형을 구형해야지.
제가 내란 특검 구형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갖는다고 해서 이 부분 좀 계속 물어보고 취재합니다. 저기 특검에서 사형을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목소리가 없고요.
그러니까 무기 얘기를 많이 하죠. 예.
무기 얘기도 주류는 아니랍니다.
야, 말도 안 된다 그건 진짜.
주류는 아니랍니다. 이 사형의 의미에 대해서 국민들이 생각하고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형 구형해야지 사형.
박은정 의원께서 아까 말했는데 이런 사람을 단죄해야 된다. 그래서 사형 구형이 의미가 크다고 얘기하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형을 얘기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무기도 드물다. 이렇게 저는 취재.
말도 안 돼.
이 특검이 사실은 무기를 구형하고 싶은데 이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은
뭐가 부담스러워. 사형을 그러니까 사형을 구형하지 못하는 게 모자랐는데 무슨 부담스러워.
뭐가 부담스러운 게 왜 부담스럽다?
사형을 구형하지 못하는 이유는 유혈 사태가 없었기 때문이고 두 시간 정도밖에 실제 그런 일이
유혈 사태 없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 네.
아니지.
안 벌어졌.
전쟁을 일으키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는데 이제 그렇다고 자꾸 부담스러워 하더라고.
범죄 범위 범죄 안에.
그건 내가 부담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 사람들이 근데 그 사람들의 논리는 그래요.
예, 예, 예,
유혈 사태가 없었다. 그리고 정말 얼마 걸리지 않았다.
예, 금방 짧다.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게 근데 윤석열
그거는 그들이 참은 게 아니고 국민들이 잘한 거지.
우리가 잘해서 그런 건데.
그래서 이네들도 이게 구형이 무기하고 사형밖에 없다는 건 알아요. 아는데 계속해서 이 얘기를 어제 많이 했습니다.